자, 주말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강철 깃발이 진행 중입니다. 오시리스는 뒤로 가게 하세요.
구독은 자유입니다.
이번 주 암상인은 내 소스 있습니다. 가죠. 경이 장비부터 살펴보면은 무기는 늑대군주입니다. 이걸 보고 뭐라 말하는지 아십니까? 잉여무기라고 부릅니다. 잉여무기. 방어구로 넘어가면은 헌터는 귀신조끼입니다. 얘도 버프 해줘야 하지 않나? 스탯은 생존력 십육, 힘 십오, 기동성 십이, 지능 십일로 총합 육십삼으로 등장했습니다. 타이탄은 두개골 요새입니다. 다프트펑, 아 맞다, 해체했지. 스탯은 회복력 이십오, 힘 십오로 총합 육십오로 등장했습니다. 워록은 어스름의 반경입니다. 잠옷 아니에요. 스탯은 회복력 지능 십육, 의지 십오로 총합 육십오로 등장했습니다. 다음은 전설 무기입니다. 리스트를 살펴보면 공허 보조무기 황동 공격, 태양기관단총 살무사, 물리기관단총 기이한 연주, 전기활, 트립와이어 카나리아, 태양융합소총 시간의 정점, 공허검, 떨어지는 단두대, 직업 전용 검들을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만한 무기는 황동 공격이 피브이에서 정말 좋은 조합으로 등장했습니다. 데미지 특성, 재장전 특성 모두 좋다고 할 수 있죠. 물론 보조 무기를 쓰실 생각이 있으시면 말입니다. 기이한 연주도 피브이에서 좋은 조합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안전성을 개나 줘버릴 수 있는 정신나간 조합이 가능한지도 알 수 있죠. 전설 방어구로 넘어가면은 잃어버린 자 시즌 장비를 가져왔습니다. 방어구 스탯은 와우! 모든 직업 방어가 싹 다 구립니다. 도망치세요. 매 다른 사거리 확보 장치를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사거리 스탯이 좀 아쉽네요. 나쁜 것은 아닌데 그래도 좀 아쉬운? 오시리스의 시험은 강철 깃발이라서 휴무입니다. 다음 주에 오세요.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밤이 되세요.